<laughs> 안녕하세요. 동글동글 동글이 여사입니다. 여러분들, 어르신들 그동안 평안하셨어요? 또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신나는 찬양곡을 함께 불러보며 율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에 내게 강 같은 평화 할 때는 내게 강 같은 평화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주세요. 허리, 손. 하나, 둘, 셋, 넷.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운동 방법 중에는 이 걷기 운동이 있다고 합니다. 이 걷기 운동을 저희가 이 노래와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좀 힘드시더라도 따라 한번 해보세요. 준비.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한 가지만 할걸. 네, <laughs> 어르신들 어떠셨어요? 처음에 율동과 그 다음에 걷기 운동을 함께 해봤는데요. 힘드시면 한 가지만 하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여러분들 이렇게 찬양과 함께 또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더욱더 반가웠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도 즐거운 모습, 기분 좋은 만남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꼭 건강하셔야 돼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